안녕하십니까. 우리 율곡포럼 우리 회원님 여러분, 그리고 우리 국민 여러분, 이렇게 뵙게 돼서 매우 반갑습니다. 오늘 이른 아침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회원님들께서 참석한 자리에 같이 하게 돼서 매우 뜻깊고 기쁘게 생각합니다. 또 오늘 여러 여건하에서도 이렇게 훌륭한 자리를 만들어주신 우리 이재창 율곡포럼 회장님과 우리 박봉준 회장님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또한 국정에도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 좋은 말씀을 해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와주신 김종훈 국회의원님, 심윤조 국회의원님께도 감사드립니다. 오늘 또 우리 안보에 관심이 많아서 우리 시의원님, 구의원님 많이 오셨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지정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자리에 있다 보니까 주변 강대국들로부터 항상 역학적인 그 축선상에 있어가지고 늘 예나 지금이나 우리 안보가 걱정되고 중요시되고 있는 현실입니다. 현재 북한은 우리에게 매우 위협적으로 우리에게 위협적인 자세로 이제 자극을 주고 있고요. 또 우리 독도 땅과 일본과 관계, 또 중국과 일본과 영토 분쟁, 현재 또 주변 강대국의 정치적 불안정 때문에 우리 동북아시아가 매우 안보가 우려되는 그 시점에 있습니다. 이럴 때는 무엇보다도 우리의 안보가 가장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. 안보는 어떠한 시기나 어떠한 상황에서나 가장 완벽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이 안보를 위해서 우리 전방에서는 우리 군인들이 잘 지켜주고 계십니다만 우리 후방은 어떻습니까? 좌파들이 날뛰고 있는 현실인 것 같습니다. 이러한 중요한 시기에 우리 모두가 우리 내 나라는 내가 지킨다는 신념으로서 안보의식을 고취해야 되는 그런 시기이지 않나 싶습니다. 이런 시점에 우리 안보 포럼이, 율곡 포럼이 이렇게 발전된 것은 아주 좋은 시기적절한 때라고 봅니다. 또 우리 포럼이 지금까지는 재향군인회 위주로 해왔었는데 이번에는 추가해서 우리 통합방위협의회와 우리 뜻있는 국민들까지 포함해서 포괄적인 율곡 포럼으로 발전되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. 매우 시기적절하고 또 오늘 이 교육도 매우 시기적절한 교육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앞으로 오늘 이 시점을 기회로 해서 우리 모두가 안보의식을 더 고취시키고 안보 공감대를 크게 더 형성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그리고 대국민 안보 계도에도 오늘 보탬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좋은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